괜히 피곤하고 기운이 흐르지 않는 집. 정리도 했고 청소도 했는데 왜 이럴까 싶으셨다면 그 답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작은 습관 하나에서 시작됐을 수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집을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기운이 흐르는 생명체로 봅니다. 그 기운은 가구 배치, 물건의 성격, 그리고 우리 생활 습관에 따라 크게 달라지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가장 쉽게 놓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휴지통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휴지통 하나가 운의 흐름에 어떤 작용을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관리하면 복이 머무는 공간으로 바꿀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휴지통은 더 이상 쓰임이 없는 것, 쓸모를 다한 물건들이 모이는 공간입니다. 풍수에서는 이 휴지통을 묵은 기운, 정체된 흐름, 탁한 에너지의 상징으로 봅니다. 그 자체가 꼭 나쁘다고는 할 수 없지만 이런 기운이 양의 흐름이 머무는 공간과 부딪힐 경우 흐름이 멈추고 기운이 탁해지며 그 영향은 우리 삶의 피로와 불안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특히 휴지통이 눈에 잘 보이는 곳 또는 자주 비워지지 않아 내용물이 쌓여있는 상태라면 그 공간은 막힌 기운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실제로 이런 집에서는 자주 피로감을 느끼고 짜증이나 무기력함이 잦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운이 막힌 공간은 결국 사람의 흐름까지 함께 막게 되는 것이죠. 휴지통을 제대로 관리한다는 건 단순한 청소나 정리가 아니라 기운을 다듬고 삶의 흐름을 정리하는 풍수 실천의 시작이 됩니다. 특히 재물운과 관련해 휴지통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관에 놓인 휴지통은 풍수에서 가장 피해야 할 금기로 꼽힙니다. 현관은 복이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밖에서 들어온 좋은 기운이 처음 머무는 곳이자 집 전체의 흐름을 결정짓는 지점이죠. 그런데 이 복의 입구에 묵은 기운이 가득한 휴지통이 있다면 들어오려던 재물의 기운은 방향을 바꿔 그대로 밖으로 나가버립니다. 특히 문을 열자마자 정면에 보이는 위치라면 그 영향은 더 강하게 작용합니다. 실제로 장사가 잘 안 되는 매장이나 일이 꼬이는 집들을 살펴보면 현관에 휴지통이 놓여 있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물론 생활 속 동선상 현관 근처에 둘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죠. 그럴 땐 이런 보완 방법을 함께 실천해 보세요. 뚜껑이 있는 휴지통을 사용하고 신발장 옆 구석처럼 잘 보이지 않는 곳에 두며 밝은 조명이나 식물을 함께 배치해 묵은 기운을 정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내용물을 자주 비우고 뚜껑은 꼭 닫아두는 습관 잊지 마세요. 작은 실천 하나가 복을 맞이할 공간을 열어줍니다. 침실과 거실은 사람이 가장 오래 머무는 공간입니다.
풍수에서는 이 두 곳을 사람의 내면과 감정, 관계의 기운이 흐르는 핵심 공간으로 봅니다. 그만큼 이곳에 놓인 휴지통은 우리의 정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침실입니다. 침실 안에 놓인 휴지통은 숙면을 방해하고 건강운을 떨어뜨릴 수 있는 주요 요인입니다. 특히 침대와 가까운 위치에 있을 경우 자는 동안 무의식적으로 탁한 기운에 노출되면서 심리적인 피로와 감정적 불안이 누적되기 쉽습니다. 다음은 거실입니다. 가족이 함께 모이고 대화가 오가는 중심인 거실 한가운데 휴지통이 놓여 있다면 그 공간은 자연스럽게 무거운 분위기로 변합니다. 사소한 다툼이 잦아지고 집안의 긴장감이 감돌기 시작하죠. 이럴 땐 시야에서 보이지 않도록 배치하고 침대 근처나 소파 앞쪽은 피해서 두며 디자인이 깔끔한 뚜껑형 소형 휴지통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주 비우고 관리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휴식과 화합이 필요한 공간에는 기운의 흐름이 맑고 가벼워야 합니다. 요즘 집 구조나 생활 여건상 이상적인 배치만을 고집하기 어려운 경우도 많습니다. 원룸이라 방마다 휴지통이 꼭 필요하거나 가족 수가 많아 휴지통이 여러 개 필요한 집도 있죠. 풍수는 그런 현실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기운을 해치지 않도록 조화롭게 배치하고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풍수의 핵심은 기운의 흐름을 살리는 방향으로 현실과 조화를 이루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보완과 습관의 조화입니다. 휴지통을 수납장 안에 넣고 문을 닫아두는 방식도 하나의 해법이 될 수 있습니다. 내부가 보이지 않는 디자인을 선택하고 벽색이나 가구와 어울리는 소재로 골라 인테리어의 일부처럼 녹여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해 주세요. 비우는 주기를 정하고 냄새 제거와 환기까지 함께 관리해야 기운의 흐름이 맑게 유지됩니다. 풍수는 복잡한 철학이 아닙니다. 생활 속에서 기운을 살리는 작은 실천들, 그것이 곧 좋은 흐름을 만드는 힘입니다. 우리는 매일 무언가를 버리며 살아갑니다. 물건도, 감정도, 습관도. 그런데 무엇을 버리느냐보다 어떻게 어떤 태도로 버리느냐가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다는 것, 풍수는 오래전부터 그 지혜를 말해왔습니다. 휴지통은 운을 비우고 다시 채우는 상징적인 문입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휴지통의 위치, 모양, 상태, 관리 방식 하나가 집 안의 흐름을 바꾸고 나아가 삶의 기운 전체를 맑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집 안에 있는 휴지통, 혹시 운의 흐름을 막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부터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꿔보세요. 그리고 공간이 가볍게 바뀌는 걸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